카메라맨 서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정을 그려볼 건데요. 요정이 그리고 노래를 부르고 있을 거예요. 그런 컨셉으로 한번 그려볼 건데 요정 아이돌. 자, 여러분 요정하면은 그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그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 들잖아요. 이번에는 좀 강렬한 느낌을 줄 예정입니다. 그러면 스케치부터 하고 색칠만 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수리수리 마수리 뿅! 네, 여러분 마법의 주문이 드디어 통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스케치를 해볼게요. 항상 쓰는 색연필로. 어? 나 양호 스티커가 있는데? 자, 이것도 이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듯.
색칠도 스케치, 색칠도 그거 마법을 좀 쓸 거예요? 쓸까요?
색칠. 그럼 이거 엄청 짧은 동영상으로 기록되겠는데요?
그러게요. 그냥 이렇게 합시다.
그래요.
색칠은 합시다.
이렇게 황토색 머리로 뭔가 이렇게 꼬불꼬불한 머리는 황토색 머리카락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 해린 몰카 할래 언니? 이제 하고 싶어. 해린 몰카.
그 변기에다 강력본드 붙여가지고 막 해림이 변기 쌀 때 막 엉덩이 붓거나 변기 막
네?
변기를 싸?
변기가 변기를 싼다고? 사람이 변기를 싸? 그럼 변기를 왜
아, 귀찮아! 마법의 주문 쓸래! 소리 소리 마소리 뿅! 와, 진짜 예쁘다! 색깔 진짜 색깔가 좋네. 자, 여기 한번 보여줄까? 좋아요, 구독, 구독! 야, 자, 그러면은 여러분 영상 신청을 한번 받아볼 건데요. 지금 제가 그릴 만한 그림 별로 없어서 그러면은 좀 신청을 좀 받아볼게요. 여러분이 원하는 그림들을 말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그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안녕! 뿅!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쇼!